다문화, 다!함께 만드는 선거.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MC 김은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다문화 유권자들과 함께 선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자, 여기 선거연수원 초빙교수 이용재 교수님, 그리고 이에바 씨, 한현민 씨 함께 하셨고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리고 결혼 이주 여성분들과 미래 유권자분들 랜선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아유, 예.
반갑습니다.
네. 선거연수원에서 연수를 진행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특히 이제 다문화 유권자를 대상으로 해서.
네. 네, 맞습니다.
예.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 선거연수원에서는 유권자를 대상으로 해서 다양한 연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
예, 특히 다문화 유권자들한테 선거 강연을 많이 실시를 하고 있고요.
음.
우리나라 선거 제도의 이해뿐만 아니라 선거에 왜 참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올바른 후보자를 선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투표 체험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사실 저희가 처음에 선거에 관한 이야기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때는요, 별로 관심이 없으셨거든요.
네. 음.
그런데 최근에는 선거에 대한 관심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을 하시면서 제가 강연을 마치고 나오면 나 이번에는 꼭 선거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실 때 정말 보람된 일을 하고 있구나.
음. 네. 아. 예. 어.
그리고 좀 더 적극적으로 저도 강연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요즘에는 뭐 심심찮게 국제 결혼하신 분들 많이 뵐 수가 있고, 저 또한 다문화 가정입니다. 예, 아내가 이제 캐나다 시민권자, 교포고요. 그래서 저도 다문화에 대한 이해가 예전보다 많이 높아졌죠.
쌍둥이.
심지어 둘이서 어디 여행을 가도요, 저는 이 지문 찍고 나가면 되거든요.
맞아요. 저 이번에 제주도에서 되게 소외받았어요.
<laughs> 저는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같이 나란히 가다가 저는 이거 찍고 나가고 아내는 저기 가서 외국인 나가는 데로 나가야 돼요.
<laughs> 맞아요.
아, 진짜 에바 씨도.
아예 라인이 달라요.
라인이 달라요, 아예.
네.
맞아요, 맞아요.
오.
그래서 에버 씨는 엄청 지금 공감하고 있네요.
저를 잡으러 오시더라고요.
예. 그 남편을 만난 이후에 한국에서 이제 거주를 하면서 어떤 걸 느끼세요?
네. 네. 아, 사실 저희가 사귄 지가 10년 다 돼가요.
10년이나
제가 대학교
오.
됐어요.
1학년 2학기 때 남편을 만났고, 어, <laughs> 그렇다 치고.
오, 첫사랑이네. 왜 망설이면 안 돼?
되게 망설이시는데요?
<laughs> 갑자기.
그렇다 치고.
네.
<laughs> 근데 남편은 그때 4학년이었거든요.
<laughs>
아.
그때 당시만 해도 외국인이 많진 않았어요.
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국인, 외국인 커플이다 보니 다 약간 아는 그런 커플이었던 거죠.
네네네.
눈에 좀 띄기도 했고.
예. 예.
근데 최근에는 저희 학교를 다시 가보니까 외국인 학생들도 굉장히 많아졌고, 네, 그래서 이제는 진짜 다 그냥 외국인들끼리도 사귀고 있고, 한국인, 외국인끼리도 사귀고 있고, 그래서 별로 시선이 그렇게 느껴지지가 <laughs> 않더라고요.
어. 예. 오. 많이 변했네요, 교수님.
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20대만 해도요, 주변에서 국제 결혼을 했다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관심을
예. 네.
아,
가졌었거든요. 예. 그런데 최근 통계청의 자료를 보니까요,
네네.
네.
결혼하는 부부의 10쌍 중에 한 쌍이 외국에서 온 배우자를 맞이하거나 아니면 귀화한 외국인을 배우자로 맞이한다고 합니다.
네. 네. 아, 10%나 돼요?
진짜 진짜 많다.
네. 그래서 점점점 많아지고 있는 추세고요.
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한 가지 더 저희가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있는데요.
네네네. 네네네.
최근에 다 아시다시피 한국에서는 결혼하는 문화가 그 나이가 점점점 늦춰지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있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오히려 국제 결혼의 비중은 점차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국제 결혼이 이제 많아지면은 자연스럽게 그 가정에서 태어나는 아이들도 많아졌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예.
태어나는 아이가 100명이라고 한다면 그 아이들 중에 한 6명 정도는 부모의 국적이 다른 경우에서 태어난다고 합니다.
네. 오. 그렇군요.
네.
네.
예, 이제 한현민 씨 같은
예.
네, 다문화 2세 친구들.
친구들이 점점 많아지고 네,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네.
예. 자, 그 다문화 가정 내 부모와 아이들은 이제 어떻게 생활을 하고 있는지가 그래서 더욱더 이제 궁금해지는 부분인데요.
네.
캄보디아에서 오신 속파오시다 씨. 예, 속파오시다 씨에게 좀 여쭤볼게요.
네,
아이가 지금 중학교 1학년이죠? 그리고 또 초등학교 6학년 아이도 있고요.
네, 네,
두 아이의 엄마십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지금 어떻게 잘 지내나요?
네, 지금 잘 지내고 있어요. 제가 한국말을 틀리면 바로 고쳐주는 적도 있어요.
오. 예를 들면 어떤 경우가 있었나요? 어떤 말을 틀리셨어요?
어, 예를 들어서 그 수세미 있잖아요.
예, 수세미, 수세미.
아, 수세미.
수세미.
네, 저는 수세미 아니고요. 그냥 쇠솜이라고 불러요.
아, 말하다 보니까 헷갈려가지고 세수미라고
<laughs> 그래서 아이들이 바로,
수세미, 세소미.
그랬는데. 예.
네, 바로 고쳐주더라고요.
귀엽다.
아, 그러네. 엄마를 오히려 도와주는 그런 효심 있는 아이들일 것 같아요. 그죠?
네, 너무 감사하는 것 같아요.
그럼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시죠?
문화세상거리 협동조합에서 다문화 강사로 일하고 있어요.
네. 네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자기 나라 문화를 소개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보람 있는 일을 하고 계시네요.
네.
자, 다문화 가족에서 겪을 수 있는 또 다른 이야기가 궁금해지는데요. 중국에서 오신 이춘자 씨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춘자 씨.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자, 어떤 얘기를 해주실래요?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그 중국 사람하고 이제 한국 사람하고는 외관상에 별 차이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두 아들 같은 경우는 뭐 편견이나 차별 같은 거 없이 아주 잘 큰 것 같아요.
네.
근데 최근에 와서 이제 아이들이 고등학교 학생이다 보니까 이제 군대를 가야 되잖아요.
네. 아.
네. 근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무조건 군대를 가야 된다. 의무적이지는 않거든요.
아.
근데 예, 한국에서는 반드시 군대를 가야 되잖아요.
국방의 의무가 없구나, 중국은. 예. 그렇죠.
그쵸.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한국 그 군대 문화에 대해서 잘 모르다 보니까 이제 우리 두 아들이 군대에 가서 적응을 잘 할지,
예. 예, 예. 예. 오. 예, 예, 예.
그쵸.
예, 그게 지금 많이 걱정되거든요.
저는 이제 군필자입니다.
네.
어.
군대를 병장 제대했어요.
<laughs> 네.
아드님들이 군대 가잖아요.
음.
네네.
예, 큰일 납니다.
<laughs>
<laughs> 농담이에요.
큰일을.
현민 씨는 혹시 군대 간 친구들 있습니까, 주변에?
저는 많죠. 또 저랑 같은 이제 다문화 가정 친구들도 많이 갔는데 저도 그래서 조금 궁금했어요.
네. 네.
과연 군 생활을 잘 할 수 있을까? 왜냐면 저도 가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곧 가야 되잖아요, 이제.
네, 그래서 저도 그거에 대한 걱정을 했는데 너무 잘 지내고 있더라고요.
예. 예. <laughs> 아니, 뭐 연락이 너무 자주 오지 않아요?
너무 잘 지내요.
맞아, 연락이
아, 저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요즘은 연락이 진짜 잘 된다고.
네, 다들 너무 잘 지내고 옛날엔 뭐 편지로 주고받았는데 요즘 핸드폰으로
맞아.
지금은 핸드폰을 주잖아요.
받으니까 맨날 전화해요.
핸드폰으로.
아, 예.
아.
진짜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그 군대를 가면은 사람이 좀 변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어른이 되기도 굉장히 좋은 계기일 수도 있지 않나라는
아,
음.
생각이 들어요.
음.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만큼 정말 잘 지내고 문제없이 잘 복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다문화 가정이 증가하면서요, 다문화 장병들도 점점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지금 현민 씨가 이야기한 것처럼 여성가족부와 국방부에서는 다양한 정책들을 또 마련을 해놓고 있고요.
음.
그리고 다문화 장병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일반 병사를 대상으로 해서도 다문화 이해 교육도 실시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 음. 이제는 많이 그 가지고 있던 편견들이 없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만큼 세상이 많이 다양해졌다 그럴까요?
네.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음.
예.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결혼 이주 여성분들의 어려움은 없는지 또 궁금한데, 예, 제네린 씨께 좀 여쭤보겠습니다.
음.
제네린 씨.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한국에 사신 지는 이제 오래되셨죠?
네, 맞아요.
얼마 되셨습니까?
예, 한국에서 산 지 16년 됐어요. 옛날에는 병원 갔다가 깜짝 놀랐어요.
오,
어디가 아프는지 펴는데 질문이 너무 어렵거든요.
예, 예.
그리고 옛날에 초등학교에서 뭐가 오는 거 있잖아요.
네, 가정통신문.
뭐 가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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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글씨만 알고 있고, 무슨 내용인지 알아듣기가 힘들었어요.
음. 아,
맞아요.
예.
네, 지금은 교육청에서 만든 앱에 있어서 편리해요.
네네.
음.
예, 음성이나 대화로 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게 않거든요.
네네네. 예.
음.
자, 아무리 일상생활 언어를 잘 사용해도 병원이나 관공서 이런 곳에서 업무를 볼 때는 여전히 불편함이 있을 수밖에 없겠다라는 이런 안타까운 생각이 드는데요.
음.
교육청에서 만든 앱처럼 정책적으로 불편함을 줄일 대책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음.
음.
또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신경 써서 많이들 노력해 주십사 하는 부탁도 드리고 싶은 부분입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강태윤 학생을 좀 만나보겠습니다. 강태윤 학생, 혹시 그 어머니가 몽골 분이셔서 본인이 조금 어려움이 있다거나 이런 경우는 없었어요?
예. 그렇게까지 어려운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근데 오히려 조금 좋은 점들이 조금 있었어요.
음.
어려운 점은 없고 좋은 점이 많다.
음.
예.
오.
그 한 가지 예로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이제 다문화 센터라는 데가 있는데,
네. 네.
음.
음.
그 다문화 센터에서 이제 프로젝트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대학생 멘토분들한테 이제 수학, 과학 수업을 듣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어가지고,
네.
음.
그거를 통해서 이제 수학, 과학에 관련된 호기심이나 그런 거를 좀 풀었고, 그리고 또 거기서 학교 수업 성적도 같이 올려줬기 때문에 좀 더 수학, 과학을 좀 더 그때는 정말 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음.
태윤 학생처럼 다문화 가정의 2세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음. 네.
좀 전에 그 말씀하신 것처럼 어머님들께서 가정통신문이나 학교에서 오는 연락을 받기가 어렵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네네네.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대책들이 점점점 마련이 되고 있습니다.
네네네. 자, 그 투표를 통해 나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고 더 행복해질 수 있다. 저 역시 새겨들어야 하는 말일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게 사실 뭐 저희가 많은 분들의 삶에 대해서 얘기를 들었잖아요.
네.
근데 이분들도 본인의 삶을 직접 본인들의 투표를 통해서 바꿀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희망적이라는 거죠.
네, 그럼요. 네.
예, 자, 에바 씨, 러시아에서도 투표를 하죠.
아, 네. 저희는 만 18세부터 이제 투표가 가능한데 저는 사실 러시아에서 투표를 해본 적이 없어요.
음.
아, 투표할 때쯤 한국으로 와버렸구나.
<laughs> 네.
아, 시기가 안 맞았구나.
아쉽네.
네, 시기가 안 맞아서 18살을 한국에서 맞이하다 보니
예, 그러니까 그러네요. 첫 투표를 못했네.
오.
네, 그래서 첫 투표를 한국에 있는 이제 러시아 대사관에서 그거조차도 <laughs>
아.
아, 러시아
한국에서.
아.
대사관에서 부재자 투표로 한 거예요?
그렇죠. 네.
오,
오.
한국의 러시아 관련 투표를 이제 한국에 있는 러시아 대사관.
러시아 투표를. 오, 그것도 의미가 있네요.
아.
네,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그러네. 첫 투표인데.
오.
네.
현민 씨가 느끼는 투표에 대한 생각은 어때요?
저는 작년에 투표를 처음 했거든요.
예.
오.
근데 너무 운이 좋았던 게 원래 제가 작년에 투표할 수 있는 나이가 아니었는데
예. 예.
음.
작년 투표 때부터 이제 그 연령이
아, 내려가서.
네, 맞아요.
바뀌었잖아요.
네.
오.
그러면서 첫 투표를 얼떨결에 하게 됐는데 이게 투표권이 생기다 보니까 점점 이런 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보게 되고
예. 예. 오.
오.
진짜 전 그 마음으로 해요. 혹시 모르잖아요. 제 한 표가
네.
맞아.
그 당선자를 바꿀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오.
오.
저도 나름 심혈을 기울여서 좀 하는 것 같아요.
오, 그래요, 그래요.
오.
예.
네, 실제로 저런 사례가 있습니다.
예. 있어요?
예, 2008년도에 고성 군수 보궐선거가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그 선거에서 한 표 차이로 당락이 결정이 된 적이
예, 예. 어?
와.
실제로 있습니다.
어,
그래요?
네, 다들 모르셨죠? 네.
한 표 차이.
아니, 그게 영화는 있어요.
맞아요.
네, 영화는 있죠.
재밌는 영화.
저는 그런 거
네.
예.
그 초등학교 때 학급 선거에서만 봤지
아,
맞아.
와 실제로 일어날 줄 몰랐어요.
네.
야.
네, 실제로 선거에서 한 표 차이로 당락이 결정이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 내가 원하는 후보라면 반드시 가셔서 투표를 하셔야 됩니다.
현민 씨의 투표권 행사, 우리 사회에서 상당히 정말 유의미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본인 개인에게도 유의미하겠지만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도 굉장히 유의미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런 방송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쵸, 그쵸.
이용재 교수님께서도 그런 생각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현민 씨 얘기 들으니까 김현웅
네.
예.
아나운서보다 훨씬 더 성숙한 모습을
네. 성숙해요?
아, 저요? 아예 아니요.
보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예.
예, 정말
네네네.
아예 감사합니다.
올바른 참여 잘 하시고 계신 것 같고요. 예, 우리가 나 하나쯤이야라는 생각으로 참여를 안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네네.
그런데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이 선거에 참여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음.
자, 여러분들이 선거에 참여해서 현민 씨처럼, 그리고 여기 함께한 우리 8분의 랜선 참여자들처럼 본인의 권리를 행사할 때 이 사회는 여러분들이 바라는 그런 사회로 바뀐다라고 생각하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라는 얘기를 많이들 하기도 하고 또 듣기도 합니다. 현민 씨는 혹시 생각하고 있는 선거의 의미 10글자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까?
네. 투표하면 내일이 달라진다.
아, 내일이 달라진다. 에바 씨는요?
저는 한마디로 설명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사실.
한마디로
뒤로 설명할
할
설명할 수
수 없다.
수 없다.
없는, 아, 없다.
없다.
딱 맞았어.
딱 10글자네.
오.
딱 맞았어.
<laughs>
나이스. 선거라는 것 자체가 뭐 모든 나라에서 사실 선거는 하잖아요.
네.
그리고 선거권도 모두가 갖고 있어야 되는 권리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권리를 행사하는 사람도 있고 행사 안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그게 사실 뭐 거의 자유와도 같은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각자가 생각하는 선거의 의미가 너무나도 다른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아직은 뭐라고 딱 정확하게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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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면 알수록 좀 어려운 게 또 선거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요.
맞아요.
자, 그래서 여쭤보겠습니다. 이용재 교수님, 선거란 뭔가요?
선거는 지금 두 분께서 너무나 잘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네.
국민의 목소리를 대변할 대표를 뽑는 거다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국민들이 모두 정치에 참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목소리를 대변해서 우리의 일을 좀 더 잘 맡아줄 수 있는 대표를 뽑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표자를 잘 뽑으면 우리 삶의 질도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올바르게 그리고 현명하게 우리 대표를 선택하는 것이 정말 필요합니다.
어떤 직장이냐에 따라서 임기가 4년인 것도 있고 뭐 5년인 것도
맞아요.
네, 맞습니다.
있고 또 보궐도 있고 뭐 이래가지고 거의 매년 선거를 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네, 네. 그쵸.
예, 그래서 선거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짚어봐야 될 것
네.
항상 곧 선거다 <laughs> 이런 느낌.
같아요. 거의 매년 하는 느낌이에요.
네.
예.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진짜로 최근에는 매년 선거를 한 것 같은 생각이
<laughs> 예. 예.
맞아요.
드는데 복잡하지 않습니다.
예.
네, 대한민국의 선거는
작년에 하고
그쵸.
<laughs>
전 지금 벌써 20대 초반인데 두 번 했어요, 투표를.
올해도 하고
<laughs> 그러니까 작년에 한 번, 올해 한 번.
네, 두 번 하셨네요.
올해 한 번.
네.
그러니까.
계속해.
<laughs> 네. 이제 내년에 곧 또 <laughs> 현민 씨.
또 해야 돼, 내년에. 3년 연속하는
항상 여기에
<laughs>
거야.
도장을 항상 찍어야 돼.
네.
예.
네, 대한민국 전체를 대표하는 대통령 선거가
예. 예. 예.
아, 벌써 내년이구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을 뽑는 국회의원 선거가 있고요.
예. 네.
그리고 지방자치단체의 장과 지방의 의원을 뽑는 지방선거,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궁금한 게 보궐선거는 무슨 뜻이에요?
예.
임기를 다 채우지 못하고
예. 예. 예.
아, 네.
예, 그 시장이 물러나거나 그랬을 때
예.
네.
다시 치르는 선거를 보궐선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게 이제
예.
네.
자, 이제 패널분들께 좀 질문을 먼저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8분 함께하고 계신데, 자, 제 질문에 맞는 팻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국적을 취득한 분이 계시면 O 아니면 X. 그러니까 대한민국 국적이 있다 그러면 O 아니면 X. 들어주세요. 오!
음.
지금 제느린 씨하고 최마리아 씨는 아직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하지 않으셨고,
오, 많이 계신다.
음.
에바 씨도 국적을 취득하지 않으셨고,
네.
음.
현민 씨는 태어나면서부터 한국인이시고.
저는 네, 뭐, 전 민증도 있죠, 저는.
적응이 안
<laughs>
네.
되는 한국인.
그러니까 예. 강태훈 학생도 태어나면서부터 한국인이죠?
네네.
예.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분들은 다 어떻게 보면 그 한국 국적을 취득을 하셨네요. 예. 외국인도 투표가 가능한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여쭤보려고 제가 이제 국적을 좀 여쭤봤는데. 예.
네, 네. 외국인도 지방선거에 한해서는 투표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바 씨도 이제 영주권을 획득을 하시면 3년이 지난 시점부터 투표가 가능하시고요.
네. 네.
대한민국 국적을 획득하신 분이라면 모든 선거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지금 그 최마리아 씨하고 제네린 씨도 투표를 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저는 아직 없어요.
아직 없고.
음.
네.
제네린 씨는요?
아직 없어요.
아직 없고.
어.
영주권이 있으신가요? 제느린 씨하고 최마리아 씨 중에?
네, 저는 영주권 가지고 있어요.
3년 지나셨나요?
아니요, 올해 10월에 3년 돼요.
아, 야, 내년이 그러면 딱 정확하게
네.
이렇게 또 내년이.
네, 내년 지방선거에 참여하실 수 있어요.
첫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해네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좋으시겠다. 지금 되게 막 그 좀 부푼 꿈을 갖고 있지 않아요? 약간 막 기대도 오고 막 이러지 않아요?
솔직히 뭘 남편 성공할 땐, 투표할 때는 되게 뭘 다들 사진 올리고 인증샷 막 올리고 하니까 저도 되게
네.
음.
가고 싶었어요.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지금 좀 기대 중이죠.
아.
그래요, 그래요.
오.
네,
내년에 대한민국에서의 첫 선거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게 똑같이 되는구나.
자, 그러면 우리나라는 언제부터 이렇게 외국인 분들에게 선거권을 인정하게 됐나요?
네. 네, 우리나라에서는요, 2005년도에 지방선거에 한해서 외국인이 선거할 수 있는 권리를 인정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2006년도 제4회 지방선거에서 처음으로 네, 그 권리를 행사하실 수가 있었고요.
네. 자, 그러면 왜 지방선거에서만 외국인에게 선거권을 주나 이런 저 궁금증도 생길 것 같아요.
네. 네, 지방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그 외국인을 저희가 그 정하는 건요, 지방선거는 주민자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아, 그 지역에 살고 있으니까.
예, 예, 그쵸. 네, 그래서 지역에 살고 있는 주민으로서 예, 외국인 주민을 인정을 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네요. 자, 그럼 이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투표 경험이 있으면 O, 없으면 X.
어.
한번 들어봐 주시죠.
나만 X 아니야? 어, 다행이다.
아, 그러네.
다행이다.
강태훈 학생은 뭐 아직 예,
문제가 아니었어.
음.
학생이니까 지금
어,
네,
아직 예.
그쵸.
그쵸. 예.
나머지 분들은 지금 보니까 다 뭐 한국 국적 가지고 계신 분들은 다 해보셨네.
그래.
네.
예. 자, 이제 그 랜선 함께 하신 분들 중에 한 분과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정숙 씨.
네,
네. 혹시 처음 투표하실 때 느낌이 어떠셨는지 말씀 좀 해주세요.
2007년도 했습니다.
2000, 꽤 오래 전이네요.
네네.
예, 어떠셨어요, 그때가?
아주 신났죠.
예.
예, <laughs> 네.
<laughs>
그 국적하고 나서 첫 투표이거든요.
예. 네네네네네.
음.
네, 선거하기 전에 집에서 선거에 관련된 이야기 많이 했습니다.
네네네.
음.
어머님이가 이 사람은 찍어야 된다고, 남편은 이
예.
음.
사람은 찍어야 된다고, 네, 이야기,
예.
아,
예, 신나게 했어요.
음. 음.
아.
네, 근데 저는 <laughs> 그냥 제 마음대로 제가 찍고 싶은 사람은 찍었어요.
홍보를 하셨.
소신 있으시다.
<laughs> 네.
야, 이거 며느리가 이거 쉽지 않은데. <laughs> 사실은 소신껏 찍어야 되는데 이거 쉽지
<laughs> 네.
아.
않거든요.
네. 이거 비밀 선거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 저 알고 있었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강은혜 씨도 첫 투표 언제 하셨어요?
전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아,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오래전에 하셨구나.
<laughs>
예, 혹시 그러면 그때 느낌이나 이런 거는 혹시 기억나세요?
저는 그냥 남편이 투표하는 방법 열심히 이제 가르쳐 줘가지고 그런 기억이 나요.
네.
신분증 챙기고 면봉에 서명하고 투표용지 받고 기표하고 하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설명해 줬어요.
네. 예, 알겠습니다. 이경숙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경숙 씨는 첫 투표 할 때가 생각이 나십니까?
2007년도에 제가 투표 권리를 가지게 돼서 신랑보다 제가 더 먼저 졸라가지고 빨리 가서 찍어야 된다고 그랬던 기억이 나고 있어요.
오. 자, 부득이한 사정으로 선거 당일날 투표가 어렵다. 뭐 어떻게 하면 되나요?
사전 투표를 하면 되죠. 네.
아, 야, 아무렇지 않은데 여기서 거만하게. 아, 사전 투표하면 됩니다.
아, 사전
<laughs> 아이 뭐 예.
예, 그렇죠.
홍보를 많이 하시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투표 당일날에 했어가지고 사전
예. 예.
네.
투표를 주변에서 하는 거를 못 봤어요.
에바 씨는 사전 투표가 뭔지 압니까?
네, 거의 회사원분들이나 이제 그
예.
음.
주말에 하는 경우가 조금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이 사전 투표에 대해서 우리 저 한현민 씨가
응?
네.
음.
예, 간단하게 설명을 하라고 하면 좀 복잡하죠. 예, 교수님께 여쭤보도록
<laughs>
네.
하겠습니다. 야, 놀래가지고 지금 <laughs>
매번
여기 대본에 있었나요?
갑자기
매번
<laughs>
<laughs> 놀래가지고 예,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매번.
네, 지금 사전투표 제도는 선거 당일날 투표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마련된 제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네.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선거일 5일 전에요. 이틀 동안 실시가 되고요. 시간은 선거와 마찬가지로 오전 6시에서 오후 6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사전투표소는 전국에 있는 읍면동에 다 설치가 되는데요. 투표일 날은 지정된 그 투표소에 가야 되지만 사전 투표일 날은 신분증만 지참을 하시면 전국 어디서나 투표가 가능합니다.
되게 편리해요.
아마 이것도 나중에 다른 나라에 이렇게 <laughs> 공유를 해서 수입, 수출
예, 적용. 그러니까 러시아로 수출하세요.
음.
아, 괜찮네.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아, 괜찮네.
<laughs> 예.
실제로 우리나라의 그 선거 제도를 공부하기 위해서
예. 예.
네.
외국에서 많이
많이 오시죠?
예.
오십니다.
에바 씨는 선거운동 해본 적 없죠, 당연히.
네, 저는 없습니다.
당연히 없고. 현민 씨도 뭐 없을 것 같고.
본 적만.
저는 옛날에 학교 다닐 때 전교회장 친구.
아, 그러네.
아,
미안해요. 현민 씨를 무시했네.
아, 네. 아이 뭐.
아, 그것도 선거죠.
그쵸. 선거 이제 전교회장 친구 나간다 하면은 옆에서 이제
그치, 맞아.
예.
기호 1번
그렇죠. 해주죠, 해주죠.
아, 이거 했어.
뭐, 예.
아, 내가 지금 선거라고 해가지고 큰 것만 생각했어.
<laughs>
아이 뭐 선거는 어쨌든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선거는 다 하니까
예.
아,
예.
뭐 반장 뽑을 때도 다 선거하는 거잖아요.
네.
예.
네.
그때부터 민주교육을 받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죠? 이게 이제 간접교육이에요.
네. 네, 네, 네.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세요. 선거운동을 정리를 해보죠.
네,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선거운동 방법은요, 선거 벽보나 선거 공보물을 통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아하. 예.
그리고 아마 이번 선거 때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예.
차량을 타고 이동하면서 연설을 하는 예, 유세 차량을
유세차. 예.
아, 맞아요.
이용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음악에 맞춰서 운동을 하면서 선거 운동을 하기도 합니다.
맞아요.
예, 그리고 광고를 할 수도 있고요. TV 토론회에 출연해서 자신의 정책이나 공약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어.
예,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는 선거 사무소를 개설을 해서 현수막을 걸 수도 있고요.
네. 네.
문자를 보낼 수도 있고 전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 밖에 법에서 정한 방법으로 좀 다양하게 선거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 보면은 이제 어떤 방법으로 하라고 하는 것들이 또 나와 있겠죠.
네, 그럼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유권자는 후보자에 대해서 파악을 잘하고 정보를 잘 얻어야 제대로 투표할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후보자들의 선거운동 외에 유권자가 정보를 더 잘 얻고 수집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겠죠.
네. 네. 네.
네.
내가 후보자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다 싶으시면 정당의 홈페이지에 들어가셔도 되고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정책 공약 알림이 사이트를 이용해서 네, 후보들의 정보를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꼭 그게 아니더라도 요즘은 그 지식백과사전에서도 많이 알아봐요.
네네네.
오.
간혹 틀린 경우도 있어요.
맞아요.
아, 그래요?
네.
<laughs>
에바 씨는 정당이나 후보자를 선택할 때 기준이 있습니까? 기준.
기준이라기보다 저도 보통 이제 토론회를 좀 많이 보는 스타일인데 토론회를 보면 그 사람 성격도 좀 많이 나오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
음. 음.
태도.
그렇죠. 그 사람이 나중에 만약에 정말 당선이 돼서 일을 하게 될 때 똑같이 뭐 주민들이든 시민들이든 국민들이든 다 이렇게 대하실 거 아니에요?
음.
예.
음.
현민 씨는 두 번이나 했잖아요.
네.
어떤 기준으로 했어요?
어, 맞아.
공약들에 있어서
공약, 그치.
예.
오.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좀 더 이렇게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게 공약을 해주셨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음, 음.
음.
봐요.
음. 음.
네, 그 어쩔 수 없이 나이인지라
예.
네.
그런 거를 조금 다른 공약들도 다 보지만 그런
예.
음.
거에 있어서 좀 더 면밀히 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에게 해당되는 공약.
음.
그거
그쵸, 그쵸. 뭐,
그
더 신경 써서 보는 거죠, 그래도.
예.
그죠?
어쨌든 누구나 다 투표권이 있기 때문에
연령대 공약.
예.
음.
그런 걸 좀 보지 않을까요?
네.
그러니까. 예. 어때요? 예.
그런데 예, 저렇게 공약을 보실 때 한 가지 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주의사항. 예.
네.
진짜 이게 실현 가능한 공약인지
맞아.
아, 그쵸. 그거 당연하죠.
아닌지 예, 살펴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그 초등학교 때 반장을 해봤는데 공약을 걸어요.
오, 네.
근데 그럴 때도 이제 가르쳐 주더라고요.
음.
공약을 걸 때는 꼭 자기가 실천할 수 있는 것만 내세워야 된다 이런
그렇지.
네네.
거를 얘기해줘서
예.
예.
저도 그런 거는 조금 감안을 하고 좀 보는 것 같아요.
예. 주의사항 한번 또 짚어주세요.
네, 지금 현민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정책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정말 그 정책이 실현 가능한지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음,
네네.
내가 당선되고자 하는 욕심에요. 실현 불가능한 정책을 이야기하는 후보들도 간혹 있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자, 대한민국의 구성원으로 함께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굉장히 소중한 사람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낼 수 있는 선거에 꼭 참여하셔서 모두 함께 잘 사는 멋진 대한민국을 만들어가는데 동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알짜 선거 상식 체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투표합시다.
우리의 소중한 한 표가 모이고 모여
우리 가족, 우리 아이들, 우리 이웃들의 세상이 달라집니다.
어떤 세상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편견 없는 세상,
차별 없는 세상, 부모가 웃는 세상, 아이가 웃는 세상은
우리 손끝에서 시작합니다.
혼자는 의미가 없습니다.
다 함께일 때 우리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함께 투표합시다.